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가 연금제도의 성공적인 시행을 위해 연금기금 조성위원회를 출범했다고 합니다.
은퇴 목회자의 노후를 위한 연금기금 조성위의 출범 소식을 장현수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의 미래를 위한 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예장 백석총회에는 세 가지 숙원 사업이 있었습니다. 교단의 건강성과 미래 확장성을 확보할 수 있는 유지재단 설립, 총회관 헌당, 연금제도 시행입니다. 총회는 지난 2007년 유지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총회 설립 45주년이었던 지난해에는 총회관 헌당도 완수했습니다. 이번 연금기금 조성위원회 출범을 바탕으로 연금제도 시행이 추진력을 얻으면서 예장 백석총회는 숙원 사업을 모두 이뤘습니다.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 교회 문제와도 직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줄어들고 힘없고 늙은
총회 연금제도는 교단 설립자인 장종현 대표총회장의 정책적 제안에서 시작됐습니다.
통장에 우리 딱 접붙임으로 성령이 함께하면 초월하면
목회자가 노후 걱정에서 벗어날 때 목회에 더욱 집중할 수 있다는 생각이 제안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내 보면 하나님 역사도 이렇게 큰 소리 해야 됩니다.
장 대표총회장은 후배 목회자, 특히 미자립, 농어촌교회 목회자들의 노후 생계에 지대한 관심을 보인 바 있습니다.
내 손녀들이 나이 앞서서 을 낸다 그러면 2,500만 원을
예장 백석총회의 연금은 공적연금인 국민연금과 사적연금인 퇴직연금을 기반으로 시행되며 연금제도 관련 책임은 총회 유지재단이 맡습니다. 유지재단 하 연금사업단이 연금제도를 실시하고 연금기금 조성위가 전국교회와 총회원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할 예정입니다. 연금제도의 기준과 방향은 어려운 은퇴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도울 수 있도록 설정됐습니다. 최소 10년 안에는 혜택을 볼 수 있어야 하고 미자립교회도 가입할 수 있어야 하며 노후에 최소한의 소득 보장을 받아야 한다는 점들이 주요 방향으로 꼽힙니다.
퇴직연금이라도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어야만이 더욱 소신 있게 백석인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위하여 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목회 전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밀어드려야겠다 하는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하면은 흉악한 민족이라는 것이죠.
출범 감사예배 설교를 전한 예장백석 김진범 총회장은 노인을 공경하고 궁핍한 자에게 손을 펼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며 교단 은퇴 목회자를 섬기는 일에 총회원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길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백석이 오늘 이 연금 출발점에서 하나님은 우리 지도하는 우리 김동기 목사님 포함해서 오늘 참여
이날 교단 증경총회장 곽성현 목사와 연금기금 조성위원장 김동기 목사는 각각 5천만 원씩을 연금기금으로 헌금하기도 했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나이 들고 이제 스스로 살아갈 힘이 없어진 나이 든 이들을 업신여기지 말고 모른 척하는 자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들을 섬기고 보호하기 위해서 작은 출발점에 섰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장 대표 총회장은 목회자들이 소신 있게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었다며 연금제도가 교단의 미래 발전에 기여하길 소망했습니다.
백석의 시대가 오려면 이 많은 꿈과 비전과 가슴에 붙들게 우리 백석인으로서의 뭔가의 해보에 나만 잘 살면 된다, 내 교회만 잘면 된다, 내 자식만 잘 저기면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오직 영혼을 살리는 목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우리 총회 모든 목사님들이 우리 총회 산하 모든 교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것은 연금제도가 지대로 정착되면 좋겠다.
연금기금 조성위 측은 연금제도를 위해 그동안 많은 준비를 해왔다며 교단 목회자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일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회자의 은퇴 이후 안정적 생활에 기여를 하게 될 것이고 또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건강한 목회 안정적 생활을 하도록 기반을 두고 지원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후배들의 목회 사역 환경을 훈훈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CTS뉴스 장현수입니다.